보호소에 갇혀있던 쁘띠는 안락사 한 시간 전까지 아무런 구조 요청이 없어 그대로 생을 마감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 쁘띠를 그냥 두고 볼 수 없던 저희 유치원은 쁘띠를 구조하기로 결심했고, 그렇게 구조된 쁘띠는 삼 주가 지난 오늘 새로운 가족을 만나러 갑니다. 저희 유치원에서는 이미 소원이와 아꿍이를 구조하고 정말 행복한 가정에 입양 보낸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엔 안락사 한 시간 전까지 갔던 쁘띠를 구조하게 되었고 삼 주 동안 열심히 케어와 교육 그리고 좋은 입양자를 찾으려 노력한 결과 드디어 쁘띠는 새로운 가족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쁘띠와 선생님들은 마지막 인사를 했어요. 그동안 정이 많이 들었는지 쁘띠도 선생님들도 많이 아쉬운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쁘띠와 함께하는 마지막 밤에는 유치원 호텔이 아닌 저희 집에서 루크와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밥도 주고 간식도 주고 산책도 다녀왔는데요. 이제 쁘띠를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니 그동안 부족했던 건 없었는지, 더 잘 챙겨주지 못한 건 없었는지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간식은 충분히 챙겨줬나 싶고 유치원 생활은 즐겁게 했을까 하는 생각들로 가득 찼던 것 같습니다. 자기 전 산책을 나가는데 여전히 엘리베이터가 어색한 쁘띠의 모습에 웃음이 나기도 했어요. 처음 왔을 때는 되게 낯설어하고 산책도 잘 못했는데 이제는 루크와 함께 산책하며 쉬야도 하고 많이 편안해진 모습에 걱정 없이 입양 보내도 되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교육은 많이 못해줬지만 그래도 잘 따르는 쁘띠를 보니 뿌듯하더라고요. 쁘띠는 워낙 저희 루크와 많이 닮았고 미니 버전 느낌이라서 더 정이 갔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자기 전엔 이렇게 애교도 부리더라고요. 결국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참 좋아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쁘띠는 저희 집에서 마지막 잠을 잡니다. 다음날 새로운 가족을 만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알고 있다면 엄청 기대돼서 잠도 못 잘 텐데 말이에요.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차멀미가 심한 쁘띠를 위해 산책을 해주며 흥분도를 낮춰주었습니다. 네 시간을 가야 하다 보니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차에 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침을 많이 흘렸습니다. 그래도 새로운 가족과 첫 만남인데 침범벅이 된 모습은 쁘띠도 원하지 않을 것 같아 배변 패드와 수건으로 턱받이를 만들어줬어요. 그렇게 저희는 부산으로 출발했습니다. 고속도로에 진입하고 쁘띠가 멀미를 조금이나마 덜 할 수 있도록 휴게소에 들릴 때마다 가볍게 산책을 해줬습니다. 차에서 내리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잘 움직이더라고요. 다시 차에 탄 쁘띠는 그렇게 침을 흘리고 휴게소에 들러 산책하고를 반복했습니다. 한 세 시간 넘게 이동을 했을까요? 점점 바닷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침을 많이 흘리던 쁘띠는 바닷가가 보일 무렵부터 긴장이 풀린 듯 잠도 자고 조금씩 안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많이 흘리던 침도 이제 흘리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삼십 분 정도 더 가니 드디어 입양자님 집에 도착했습니다. 새로운 가족을 만나기 전 쁘띠는 산책을 열심히 하며 긴장을 풀고 있어요. 쁘띠를 기다리던 가족분들은 첫 만남부터 환한 미소로 쁘띠를 반겨주셨습니다. 특히 쁘띠의 새로운 누나가 될 여자아이는 쁘띠를 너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밤토리라는 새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쁘띠와 입양자님들은 산책을 하며 서로 가벼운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입양자님은 쁘띠의 성격과 주의사항 하나하나를 꼼꼼히 물어보시며 얼마나 기대하고 준비하셨는지가 느껴졌습니다. 이제 새로운 아빠 품에 안겨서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그러곤 입양자님 집에 들어오니 쁘띠의 그림이 있었어요. 이제 쁘띠는 유기견이 아닌 사랑받는 가족의 밤토리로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저도 쁘띠가 이렇게까지 환영받을 줄 몰랐는데 정말 놀랬고 훈련사인 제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입양자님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궁금한 점들을 주고받았는데 제가 처음으로 유기견 입양 과정을 경험하다 보니 촬영을 충분히 하지 못한 점이 아쉽더라고요. 쁘띠가 얼마나 좋은 분들에게 입양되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행복한 가정을 만나게 되었는지 구독자님들께 더 잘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그 순간을 담아내지 못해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렇게 마지막으로 쁘띠와 인사를 나누고 시원섭섭한 마음을 달래며 부산 바다를 보러 갔습니다. 쁘띠를 보내고 나니 뿌듯하고 행복한 동시에 한편으로는 굉장히 아쉬운 마음도 들었어요. 이별이란 항상 쉽지 않지만 쁘띠에게도 저희에게도 이번 이별이 행복한 추억으로 자리 잡아 마음속에서 잘 아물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유치원은 유기견 구조와 케어 그리고 행복한 가정으로의 입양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펫샵이 아닌 입양을 통해 더 많은 아이들이 행복한 가정을 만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알리고 활동하겠습니다. 쁘띠와의 삼 주간 유치원 생활은 저희에게도 큰 행복이었어요. 앞으로는 더욱 사랑받으며 행복한 날들을 보내길 바랍니다. 저희는 그렇게 부산에서 일 박을 보내고 다음날 아산에 있는 유치원으로 출발했습니다. 이제는 유기견 쁘띠가 아닌 화목한 가정의 가족이 된 밤토리를 소개할게요.
가자. 어떻게 가는지 몰라? <laughs> 이렇게 가는 거야. 일로 와봐. 밤돌이 이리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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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응? 어? 응? 우리 단둘이 왔어? <laughs> 어디 갈까?
하루하루 밤토리의 일상을 공유해 주시고 정성스러운 카톡을 보고 또 한 번 느꼈습니다. 밤토리는 정말 좋은 보호자를 만났구나. 유치원에 있었던 삼 주라는 시간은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고 이제는 화목한 가정에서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쁘띠에게 따뜻한 관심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